조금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사이드 타입 arm 실린더 두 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이렇게 붐, 붐의 좌우에 보시면은 arm을 구동하기 위한 실린더가 두 개가 적용이 돼서 좀 더 강력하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arm을 구동을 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박스 타입 고강도 cabin frame이 적용이 됐는데요. 요것은 cabin elevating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장비 상부에 강철 철판으로 앞뒤 좌우 full 용접이 된 어, 고강도 cabin frame이 장착이 되고요. 그리고 올라타시기 쉽게 승하차용 어, catwalk가 소형으로 cabin 좌측에 탑재가 되어 있고, 그리고 outrigger 인근에도 보시면 승하차 스텝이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outrigger가 있기 때문에 이 outrigger 실린더를 완벽하게 보호를 하기 위해서 커버도 기존의 공팔급 휠굴삭기 outrigger 커버보다 더 넓은 광폭 커버가 적용이 되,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작업장, 작업장의 안전사고, 장비의 안전사고 같은 것을 막기 위해서 cabin elevating이 고장이 나더라도 cabin 내부에서 혹은 장비 외부에서 긴급으로 어, 올라간 cabin을 하강시킬 수 있는 긴급 레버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Cabin elevating은 약 이 점 오 미터 어, 상방으로 리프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장비 상부에는 좌우측으로 이렇게 사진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범퍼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지상에서 cabin elevating을 쫙 들어 올렸을 때 운전자의 이 시야는 지상에서부터 눈높이가 약 오 미터 확보가 가능합니다. 장비의 이제 전체 제원입니다. 에이치더블유 이백십, 그러니까 공팔급 휠 굴삭기의 기본 제원을 그대로 따라가고요. 엔진 유압 시스템은 동일하고, 특이사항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outrigger가 장비 전방과 후방에 준비가 되어 있어서 어, material handler 작업을 할 때 최적의 장비 안전성을 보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straight arm이라고 여기 표시가 되어 있죠. 무슨 얘기냐 하면 material handler 굴삭기에서 gooseneck arm을 썼을 때 좋은 점과 straight arm을 써야 되는 작업장이 어, 그렇게 나누어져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두 종류의 상품 준비를, 준비를 했고, 표준으로 사 점 오 미터 핀거리에 gooseneck arm이 있는데 선택 사양으로 사 미터 상당의 straight arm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은 Gooseneck arm으로 가셨을 경우에는 이렇게 휘어진 arm이 제공이 되고 버켓 실린더가 없어요. 그래서 이 끝단에 orange grappler라든가 전자석 magnet를 달아서 자유롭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 straight arm으로 가시게 되면은 이렇게 일자형 arm이 장착이 되면서 버켓 실린더와 이 버켓 링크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앞부분에서 설명을 드렸던 이런 sorting grab, demolition 집게 장착해서 tilting을 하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당연히 버켓도 장착해서 작업장 뒷정리나 혹은 일반 굴삭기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장비를 주문하실 때 gooseneck arm이냐 straight arm이냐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Straight arm을 주문을 하시게 되면은 버켓 실린더와 버켓 링크가 장착돼서 어, 장비와 같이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정리를 했을 때 보시면은 다양한 작업 장치를 사용하시는데 좀 더 편하시도록 gooseneck arm이냐 straight arm이냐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Cabin은 에이치더블유 이오공 material handler는 기본적으로 유압식 cabin elevating이 장착이 됩니다. 저희가 추천드리는 attachment, 추천드리는 집게 사양으로는 유압 회전형 영 점 육 루베 orange grappler 추천을 드리고요. 저희 장비에서는 회전 라인이 기본적으로 탑재돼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straight arm으로 가셨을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약 영 점 육 루베 정도 사양의 어, demolition 집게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타이어가 solid 타이어가 이제 제공이 가능합니다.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고, 차축 axle도 wide axle도 선택이 가능하시죠. Wide axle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장비의 좌우폭이 더 넓어지기 때문에 측방 작업을 하실 때에 좀 더 완벽한 안정도가 어, 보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현대건설기계 홈페이지를 들어오시게 되면요, 이제 좌측에 제품 안내 탭을 누르시면 신기술 특수장비 코너로 어, 선택해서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 어, 신기술 특수장비 코너에 보시면은 방금 소개드렸던 에이치더블유 이오공 material handler가 어, 세부 카탈로그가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주 찾아와서 조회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홍보 영상으로는 해외에 나갔던 저희가 어, 나인 시리즈 알 이백십 로벡스 이백십 더블유 material handler 영상이 또 유튜브에 올라가 있고, 자매 상품으로는 대형 crawler material handler 에이치엑스 사팔공 dust suppression, 요건 이제 물분사 상품인데요. 준비가 되어 있고, 어, 지하공사, 빌딩 공사, 지하철 공사 이용하실 수 있는 telescopic dipper 굴삭기까지 어, 유튜브에 영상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 상품으로는 오십이 톤 대형 front shovel, 뭐 이제 광산이라든가 뭐 여러가지 특별한 환경에서 사용하는 front shovel 굴삭기가 있고, 이제 기획 상품으로 구십 톤 초대형 파쇄 굴삭기 demolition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저희 회사에서 준비한 중형 휠 굴삭기 material handler 에이치더블유 이오공 엠에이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